안녕하십니까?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 이걸티비 내과의사 오인수입니다. 오늘은 폐암의 조기 증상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조기 증상 위주로 해서 조금 더 진행된 폐암에서 발생한 증상까지 순차적으로 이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담배 피시는 분도 많이 있지만 정기적으로 검진을 하다 보면은 이제 씨티에서 폐암이나 폐결절이 발견되는 경우가 상당수가 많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어떤 증상이 있으면 검사를 받아야 되는지 먼저 폐암일 때 보일 수 있는 조기 증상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폐는 결국 우리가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뱉는 호흡기계 장기이기 때문에 결국은 호흡기계 증상을 먼저 설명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먼저 기침과 가래 증상을 얘기 드릴 수 있겠는데요. 당연히 기침과 가래는 폐암에서만 보일 수 있는 증상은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뭐 감기, 기관지염, 축농증 다양한 증상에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발생하는 기침, 가래로 폐암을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만성적으로 단기간에 해소되지 않는 기침, 가래가 지속되면 폐 종양이 생겨서 보내는 위험 신호가 아닌지 생각해 보실 수 있겠는데, 여기서 만성이라는 거의 정의는 보통 두 달, 팔 주를 얘기합니다. 물론 역시 팔 주가 넘어간다고 다 종양의 신호는 물론 아닙니다. 하지만 팔 주 이상 지속되는 기침과 가래는 종양을 감별해야 되고 검사가 필요하다는 점을 먼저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흔한 증상 중에 또 한 가지가 객혈입니다. 기침 혹은 가래를 뱉으면서 거기에 이제 혈액이 동반되어 있는 것을 객혈이라고 하겠죠. 기침하면서 피가 뿜어져 나왔다 하면은 여러 가지 염증성 질환도 가능하지만 이때는 폐암도 감별해야 될 주요한 질환 중에 한 가지입니다. 사실 객혈의 가장 흔한 원인은 기관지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암이 아닐 확률이 사실 더 높긴 하지만, 특별히 흡연자시거나 이제 사오십 세가 넘어가시는 중년 이상의 성인에서는 더 신경을 써야 될 감별 질환 중에 한 가지고요. 객혈은 반드시 한두 차례만 있어도 의사의 진료가 필요한 진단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받으시는 걸로 권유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흉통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폐에는 신경, 통증을 느낄 수 있는 신경세포가 없습니다. 그리고 양쪽 폐를 둘러싼 막이 있는데 다른 말로 흉막 또는 늑막이라고 부릅니다. 여기 염증이 생기면 늑막염이라고 부르는데, 근데 흉막에만 신경이 있기 때문에 사실 폐 안쪽에는 염증이 생기거나 종양이 생겨도 사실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흔치는 않습니다. 하지만 공교롭게 폐암이 발생한 위치가 폐를 둘러싸고 있는 막의 바로 아래 위치한다면, 즉 폐 가장자리 쪽에 위치해 있다면은 그러한 종양이 늑막을 자극함으로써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호흡과 관련해서 숨을 들이쉬거나 내쉴 때 만약에 통증이 발생한다면 종양을 비롯해서 늑막에 관련된 어떤 염증이라든지 종양이라든지 그런 질환이 있을 수 있겠다는 이상 신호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호흡곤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역시 조기의 폐암으로서는 잘 생기긴 어렵다고 생각은 하는데 굉장히 종양이 진행해서 폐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거나 혹은 역시 또 공교롭게 우리 몸에서 그 공기를 들이마시면 폐 곳곳으로 산소를 전달하기 위한 공기길들이 존재합니다. 그걸 이제 기관지라고 하게 됩니다. 기도, 기관지로 이제 나뭇가지처럼 세분화되는데 그 기관지 내에서도 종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역시 폐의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호흡곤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갑작스러운 또는 진행하는 호흡곤란이 있으면 폐질환, 폐암의 어떤 신호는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근골격계 통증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폐는 가슴에 있는 장기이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골격 근육이나 아니면 뼈로 전이라든지 침범이 가능합니다. 또는 주변으로 신경적인 부분에 교란을 유발해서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는데요. 때로는 폐에 문제가 있는데 어깨에 통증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러한 부분을 연관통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어깨에 문제가 있지는 않는데 다른 곳에 있는 질병이 같은 부분에서 관여하는 척수에서 여러 가지 신경들이 이제 분지가 되게 되는데 다른 곳에 영향을 줌으로써 통증을 느낄 수도 있어요. 실제로 제가 최근에 경험했던 환자분들 중에는 전혀 호흡기적인 증상이 없었고 사실 허리가 아파가지고 오셨는데 검사를 해보니까 뼈에 전이가 발생해서 통증이 생긴 거였고 그에 대한 원발 병변이 처음에 이제 발생했던 종양의 장소가 폐였습니다. 근골격의 통증이 역시 일시적이지 않고 디스크라든지 이런 척추질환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과거력이 없으시면 폐질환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목소리의 변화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목에서 담당하는 이제 신경 중에 한 가지가 후두되돌이 신경이라고 부르는 신경이 있는데, 종양이 만약에 이 신경을 침범하게 되면 성대에서 이 부분을 관장하는 신경에 교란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역시 뭐 감기 증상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쉰 목소리가 나거나 목소리가 갈라지거나 이런 부분이 일시적이지 않고 계속된다면 후두암이라든지 후두염이라든지 목 부분에 대한 질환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역시 이 부분 또한 폐로 인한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일곱 번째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얼굴이나 목이나 팔에 어떤 갑자기 심한 부종이 생기고 계속 진행한다면 이 역시 폐암에 대한 징후일 수가 있겠습니다. 폐 주변에 이제 심장에서 나아가는 또는 심장으로 들어오는 많은 혈관들이 위치하는데요. 그 중에서 중요한 혈관, 정맥이 폐에 종양이 생겼을 경우에 흔하게 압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대 정맥 증후군이라고 불리는 폐암으로 인한 이 차적인 이제 증후군, 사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만약에 심장으로 가는 이 주요한 정맥이 폐암으로 인해 눌리게 된다면 심장으로 가는 이제 피가 심장으로 못 들어가고 주변에 이제 정체돼 있고 울혈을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얼굴이나 목이나 팔이나 이런 어깨 부분이 많이 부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일시적이지 않고 또 오래 지속된다면 이 역시 폐에 대해 검진이라든지 정밀한 평가를 받아봐야 되는 또 다른 사인일 수가 있겠습니다.
폐암이 나타내는 징후들, 조기의 증상, 초기 이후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까지 설명을 드린 셈인데, 초기 증상 중에 제일 강조하고 싶은 것은 사실 무증상입니다. 초기의 폐암은 증상이 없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시는 걸 권유드리고요. 우리나라 국가암검진에 권유되는 시작 나이는 삼십 년 이상한 흡연자에서, 즉 폐암에 대한 위험 인자 그룹에서 오십오 세가 넘었을 때 이 년 간격으로 씨티하는 것을 권고하게 되어 있는데, 사실 이건 국가검진이라서 일반화시키기 쉽지는 않겠고요. 본인이 이제 폐암에 대한 가족력이 있다거나 흡연을 좀 오래 하셨다거나, 심지어 가정주부 같은 경우에는 요리하는 이제 그런 연기 같은 걸 많이 흡입하더라도 역시 폐 흡연 못지않은 만성적인 자극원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정기적으로 엑스레이 찍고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또 많으신데, 엑스레이는 굉장히 큰 진행된 폐암이나 폐질환이 아니고서는 이상 소견으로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가지 좀 부가적인 말씀을 드리자면, 과거에 엑스레이가 폐암 검진을 위한 기본적인 검사였지만 이제 연구가 더 진행되어 보니까 정기적으로 엑스레이를 촬영을 받아서 폐암 검진을 잘 받으신 그룹과 폐암에 대한 정기적인 검사를 받지 않은 그룹을 봤을 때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고 검사를 하는 분이 병에 대한 조기에 진단이 가능하고 이로 인해서 생존율이 향상돼야 그 검진의 의미가 있는 것인데, 정기적으로 엑스레이를 찍는 군이 엑스레이를 찍지 않은 군에 비교해서 폐암으로 인한 생존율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 이후에 씨티를 정기적으로 찍는 것은 이러한 이득이 입증됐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이제 씨티를 찍어보시는 게 또 권장이 되겠는데, 또 한편으로 씨티는 방사선 노출이 있는 검사입니다. 또 그래서 어 나는 그러면 폐암에 대한 우려가 크기 때문에 뭐 일 년마다 찍어야지 생각하시면 이는 또 득보다 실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어떤 나이나 흡연력이나 위험 인자들을 잘 고려하셔가지고 필요하시다면 오십 세 이후에 한 번 정도는 저는 권유드리고요. 어느 정도 간격으로 받아야 될지 간격과 그런 필요성에 대해서는 담당하시는 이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신 후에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이걸티비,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